마태복음 일 장 일 절입니다. 이제 아마 다 외우실지도 모르겠어요. 그죠? 자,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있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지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자, 우리는 지난 사 주 동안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의 족보 가운데, 예수님의 집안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 성경은 누구를 먼저 소개하면서 예수님의 조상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네? 예수님이 어느 혈통에서 났는지, 어떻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몇 주에 걸쳐서 봤다고요? 사 주 동안이나 봤어요. 사 주 동안이나. 그런데 가장 먼저 등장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왜 하나님은 허구허구 많은 조상들 가운데, 그죠? 예수님 위에 많은 조상들이 있었어. 그런데 누구를 가장 먼저 소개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이라고. 그 많은 사람 가운데 왜 하필이면 아브라함의 성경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을 통해서 예수님의 족보 가운데 가장 먼저 소개하고 있느냐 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 본 바 있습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인물로 오늘 성경 본문에 보니까 아브라함과 누구요? 다윗의 자손. 그러니까 예수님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라고 성경은 소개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이 태어 이, 이 땅에 오시기 이전에 다른 사람은 없었냐 이 말이지요. 다른 사람 없었어요? 굉장히 많은 사람이 있지만 성경은 누구를 소개하고 있어요? 또 아브라함과 다윗. 오늘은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을 오늘 두 번째로 소개하고 있는 사실을 만나게 되죠. 그냥 다윗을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이 누구에게 인정받았을까요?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믿음의 사람, 신앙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성경은 바로 이렇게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을 소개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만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다윗은 과연 어떤 신앙의 인물이었기에 성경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있을까? 자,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옛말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어. 구관이? 이야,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 구관이 명관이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이게 뭔 말이에요? 아무리 새거가 좋아도 쓰던 것만 못해. 손에 익은 것만 못해. 그죠? 그런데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뜻이 숨어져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건 뭐냐? 경험되어진 것. 경험.
예? 경험되어진 것이 경험이 없는 것보다 더 좋다고 하는 뜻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왜 오래된 것이 구관, 왜 오래된 것이 새 것보다 좋아요? 손에 익었어. 손에 익었다는 건 뭐예요? 이것을 사용할 때의 경험이 있다고 하는 거죠. 경험. 오늘 저와 여러분이요, 이 경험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자, 오늘은 이상하게 설교하는데 집중을 못하시네. 자, 딴 데 쳐다보지 마세요. 전쟁이 나도, 저기 밖에서 지진이 나도 쳐다보지 마시란 말이야. 지진 나면 빨리 대피해야 돼요. <laughs> 에, 하여튼 오늘 예배를 빨리 끝내려고 제가 막 빨리빨리 하는데요. 오늘 이상하게 집중을 못하세요. 그러면 제가 늦게 늦게 할 수밖에 없어요. <laughs> 그러면 오늘 청소하는 날인데 늦게 늦게 집에 가셔야 돼요. <laughs> 자, 어찌됐든 구관이 명관이라고 하는 말은 경험이 참 중요하다고 하는 말을 대변해주고 있는 거지요. 자, 그런데 이 경험이 왜 중요하느냐? 경험은 세상을 살아가는데 뭐가 돼요? 지혜와 지식이 됩니다. 경험은 우리가 아는 지식, 배워서 아는 것뿐만이 아니라 뭐를 통해서 알 수 있어요? 경험을 통해서 습득하게 되는데 뭐가 진짜일까? 네? 둘 다 진짜지만 사실은 경험이 더 지식보다 앞설 수가 있습니다. 왜요? 책에서 배운 대로 밖에 나가서 하면 잘 될까요? 안 돼요. 그래서 건축하는 현장에도 가보면 대학에서 막 건축학과에서 공부를 많이 했어. 대학원까지 나왔어. 박사까지 나왔어. 근데 공사 현장 가면 뭐 해요? 네? 뭐부터 해야 돼? 시다라고 하잖아요. 시다. 시다가 뭐예요? 심부름부터 해야지 제대로 건설 현장에 나가서 일을 할 수 있고 많은 사람을 뭐 할 수 있어요? 통솔할 수 있어. 그냥 자기가 배운 대로 나가가지고 이건 이렇게 해야죠. 저건 저렇게 해야죠. 돼요? 안 된다 이 말이죠. 이 경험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와 지식이기 때문에 중요한데, 미국에서, 아니 옛날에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를 참 동경을 많이 했어, 우리나라가. 그렇죠? 육이오 전쟁 무슨 뭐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으면서 누구한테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미국의 도움을 많이 받으면서 미국은 어떤 나라? 살기 좋은 나라, 부자 나라. 저도 어렸을 때 미국 한번 가봤으면.
그런데 미국에 대해서 잘 알아요, 몰라요? 네? 근데요, 모른다고 하지만 또 미국 얘기 나와보세요. 여기 다 한마디씩 하실걸? 다 한마디씩 한다 이 말이에요. 저도 어렸을 때 들은 풍월로 그냥 막. 그런데 누구 앞에서는 얘기할 수 없어요? 미국에 갔다 온 사람한테는, 안 갔다 온 사람은 암만 책으로 공부했어도 미국 한번 갔다 온 사람이 얘기하면 그래요? 라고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어. 왜 그래요? 그 사람에게는 뭐가 있어? 경험. 그래서 이러한 것을 가리켜서 또 옛말에 뭐라 그래요? 백문이 불여일견. 백 번 들어도 뭐예요? 백 번 듣고 읽고 공부를 해도 한 번 가서 본 것만 못하다. 이것은 바로 경험이 이처럼 중요하다. 그럼 신앙은, 신앙은 경험이 있는 신앙, 이것을 경험적 신앙이라고 하는데 체험 있는 신앙이라고 하잖아요. 체험? 체험이 있어야 할까요? 신앙도 체험이 없어도 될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것을 깨달아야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을 살아갈 때에도 경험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 그래서 경력사원 뽑으면 신입사원하고 똑같이 대우해요? 아니요. 경력사원은 신입사원보다 더 잘 대우해서 뽑게 되죠. 왜? 그 사람의 경험을 인정하기 때문에. 신앙도 뭐예요? 신앙에도 경험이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체험 있는 신앙이 반드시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다윗은 왜 다윗 얘기하다 말고 체험, 경험 뭐 이딴 얘기하냐? 다윗은 어떤 신앙인이었냐 이 말이지요. 다윗이 바로 무슨 신앙인? 경험적인 신앙인, 체험적인 신앙인이었어요. 철저하게 체험을 가지고 있고 경험을 했던 다윗의 모습을 저와 여러분이 만나게 되는데, 특별히 어디에서 만나게 될까요? 사무엘상 십칠 장에 보면 다윗이 다윗이 예? 자, 성경책은 일단 찾으라고 할 때 찾으시고요. 너무 급하게 찾지 마세요. 제 얘기를 들어야지. 뭔 얘기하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사무엘상 십칠 장에 보면 소년 다윗에 대해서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소년 다윗이 지금 어디에 나가 있느냐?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맞붙어 있는 전쟁터에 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서 누구를 만나게 되죠? 골리앗이라고 하는 사람이 누구를 조롱해요? 누구를?
하나님.
하나님을 조롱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조롱하는 골리앗 장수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누구를 찾았을까요? 사울왕을 찾아서 내가 뭐 하겠다고 이야기해요? 내가 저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누가?
다윗이.
다윗이 누구 어떤데 지금?
소년, 소년, 어린 소년 다윗이 골리앗 장수 이 사람과 싸우겠다고 이야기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자, 이럴 때 사울 왕은 어땠을까요? 사울 왕은 아 그래 얼른 나가서 싸워라 그랬을까요? 눈만 깜빡깜빡 하시면 어떡해요? <laughs> 사울 왕은요, 다윗에게 안 돼. 너는 소년이고 쟤는 뭐예요? 용맹스러운 장군. 아우, 쟤는 용사야. 용사가 뭐예요? 싸움을 많이 경험한 장수야. 안 돼. 너는 싸울 수 없어. 어디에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삼십삼 절을 함께 봉독해 봅니다. 사무엘, 사무엘상 십칠 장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삼 절을 봅니다. 자, 삼십삼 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다 찾으셨죠? 자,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뭐 할 수 없어요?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뭐예요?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뭐예요? 용사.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뭐 했어? 싸움을 잘하는 용맹스러운 사람이야. 너는 경험이 없어서 안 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지. 그런데 참 재미난 성경 내용이 삼십사 절 이하에 삼십칠 절까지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누구의 고백일까요? 다윗의 고백이겠죠. 다윗이 사울 왕이 지금 뭐라고 했다고 다윗한테? 야, 너 나가서 싸울 수 없어. 우리 이스라엘을 대표할 수 없어 라고 얘기했을 때 다윗이 사울 왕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삼십사, 삼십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망, 하나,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내리이다. 여기까지만 일단 봅니다. 지금 뭐라고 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뭐라고 하고 있어요? 누가? 누가? 다윗이 누구에게? 사울에게 무엇을 얘기하고 있어요? 자신의, 자신의 경험담을 이야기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자신이 체험했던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 경험과 체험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른다 이 말이에요. 다윗은 지금 사울 왕이 야, 넌 경험이 없어. 넌 어린아이야 라고 얘기할 때 아니요, 저를 어리다고 무시하지 마세요. 저는요 이런 경험을 가지고 있어요. 사자나 곰, 맹수들이 왔을 때 내가 뭐 했어요? 내가 뭐 했어요? 물리쳐. 그냥 물리치는 것도 아니고 여기에 보니까 어떻게 돼 있었어요? 예? 어떻게 했어요? 발톱과 곰이 발톱에서 누가 건져내셨어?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자신이 물리치기도 했지만 누가 건져주시기도 했다는 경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려운 중에 건져내 주셨다는 이야기를, 두 가지의 경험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신이 물리치려고 나가서 싸우니까 누가 도와줬다는 경험을 이야기해요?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셨던, 도와주셨던 경험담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윗에게는 어떤 경험이 있는 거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능력 주시고 하나님이 힘들고 어려운 곳에서 뭐 했어요? 건져내, 구원해 주셨던 경험이 있었던 거지. 이 경험담을 들었던 사울왕은 뭐라고 고백하는지 그 다음을 읽어봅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뭐라? 어떻게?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뭐야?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사울왕이 들어보니까 사울왕이 들어보니까 뭐라 그래요? 예? 뭐라 그래요? 다윗, 다윗이 경험담을 이야기하는데 싸울 때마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누가 건져내어 주었다는 경험담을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건져내어 주었다는 경험담을 이야기하니까 그 이야기를 듣고 다윗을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믿게 되었어요. 누가 도와준다고요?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다윗이기에 사울 왕은 다윗을 믿었다고 하는 거지. 그리고 사울 왕이 허락해요, 안 해요? 가라! 라고 하면서 허락하잖아. 지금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성경 읽으니까 이게 감이 안 오나 본데요. 우리 우리 올림픽 열리면 뭘 뽑아요? 뭘 뽑아요? 올림픽이나 뭐 이런 걸 하면 뭘 뽑아요? 선수. 그거를 뭐라 그래요? 국가? 국가대표. 대표도 뭐야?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나가는 사람. 그 국가대표 국기가 하늘에 별 따기예요.
여기 축구선수 막 우리나라 축구 붐이 일어나가지고 막 너도 나도 유치원 가보세요. 유치원에도 축구부가 있다니까 요새. 옛날에 유치부에 무슨 축구부가 있어. 근데 요새는요, 유치원 아이들 때부터 축구 교실이니 무슨 교실이니 막 그 수많은 아이들 중에서 열한 명 뽑히기가 그렇게 쉬운 줄 아세요? 하늘의 별 따기라 이 말이에요. 국가대표 한번 되기 위해서 부모, 부모님들이 어떻게 해요? 그 자녀를 국가대표 만들기 위해서 집도 팔고 땅도 팔고, 네, 모든 걸 다 팔아서 대주잖아. 국가대표 되기가 이렇게 힘든데 오늘 사울 왕은 누구를 국가대표로 뽑았어요? 다윗을 국가대표로 뽑았어. 무엇을 믿고? 무엇을 믿고요? 하나님을 믿었는데 다윗이 한 무엇을 믿었어? 경험. 다윗이 지금 사울에게 무엇을 고백했다고요? 자신이 쌓았던 경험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어떤 경험을 갖고 있느냐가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 저는 사실 어, 신학교 때 이런 간증을 들은 적이 있어요. 어떤 간증이냐 하면 한 장로님이 이야기를 합니다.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느냐? 십의 일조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자신은 십의 일조 헌금을 한 번도, 아니 한 번도는 아니야. 십의 일조 헌금을 지금은 하지 않는데. 누가요?
장로님이
장로님이. 어우, 자랑스럽게 얘기해. 신학생들 모아놓고 그냥. 그래서 뭐야? 자신은 뭘 안 해요?
십일조 장로님
십일조 헌금을. 누가? 장로님이. <laughs> 근데 그 뒤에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자신은 십의 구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구구절절히 이야기를 합니다. 어부예요. 이분이 어부인데 저기 전라도 인근에 있는 바닷가에서 고기를 잡는데 십의 구조를 드리니까 뭐가 잡혀요?
거기가 많이 잡혀.
아니, 고기 정도가 아니야. 고기 하나만, 그렇죠! 고래도 무슨 고래라고 그래요?
돌고래.
네? 돌고래? 밍크고래라고 하잖아요. 막 엄청나게 큰. 그거 하나 잡으면요, 로또 맞는 거래요. 로또 맞는 거. 이걸 몇 번 잡았을까요, 이분? 네? 세 번이나 잡았대, 세 번. 십의 구조를 드려도 집에 돈이 남아 돌아가지고 생활하는데 너무나도 넉넉하게. 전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신학생 때 십의 구조하는 장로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마음에 품은 것이 있어요. 뭘 품었을까요?
아니요. 난 저는 그런 그런 믿음은 없어요. 십의 구조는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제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드냐? 십의 이조라도 하는 목사가 좀 됐으면 좋겠다. 십의 이조라도 좀 하자. 지금까지 십의 이조 했을까요? 네? <laughs> 아유, 목사가 했겠지. 근데 지금까지 십의 이조 한 번도 못 해봤어요. 자, 여기 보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아이들 볼 때가 아니야. 저와 여러분이 경험적인 신앙인, 체험적인 신앙인은요, 뭐냐? 마음에 마음 먹었으면 행함으로 옮길 때 뭐가 되는 거예요? 경험이 되고 체험이 되는 거지. 마음에 암만 생각해도 소용. 나는 십의 일조 헌금을 하는 체험은 가지고 있지만, 저는 십의 이조, 십의 삼조, 십의 사조, 십의 구조 하는 체험은 목사라고 할지라도 가지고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것은 가지고 있지 않은 목사다 이 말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체험적인 신앙인, 경험적인 신앙인이 되려면 은혜만 받으면 소용이 없어. 저와 여러분이 교회 나와서 날마다 은혜 받아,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아이고 은혜 받았습니다. 아이고 깨달았습니다. 아이고 결심했습니다. 그럼 뭐하냐 이 말이에요. 행함이 없어. 다윗은 오늘 저와 여러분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사자나 곰이 왔을 때 뭐 했어? 하나님 도와주시면 나갈게요. 하나님 도와주시는 것만 알고 그냥 기도만 하고 그러고 앉아있지 않았어. 뭐 했어요? 죽으면 죽으리라 나가서 돌팔매질을 했다 이 말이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마음 먹었으면 뒤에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라도 누구를 믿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거야. 그랬더니 다윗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요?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서 하나님이 건져주셨대. 그래서 다윗은 사울에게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힘들고 어려운 중에 있을 때에 누가 건져주셨어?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건져주셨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왕이면 체험적인 신앙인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체험을 하시려면 뭐 해야 돼요? 행함이 있어야 돼요. 행함이. 저처럼 저처럼 십의 이조 하는 목사 돼, 돼야지 마음만 먹고 지금까지 했다고요, 안 했다고요? 참 나도 저도 대단하죠. 한 번도 안 했다니까, 한 번도. 근데 제가 가만히 보니까 은혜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교회 와서 말씀을 듣고 예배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은혜 받잖아요. 은혜 받을 때는 어때요? 하, 내가 요거 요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여러분도 아마 경험하셨을 거예요. 그래 놓고 교회 문을 딱 나가면 머릿속에서 어떻게 해요? <laughs> 싹 지워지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할 때가 있을지 몰라.
저와 여러분이 이제부터는요, 그러지 말고 무엇을 쌓아요? 체험을, 경험을. 힘들고 어려운 중에도 열심히 주의 일을 감당할 때 역사하시는 누구를 만나요? 하나님을 한번 만나보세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무슨 신앙인이 되는 거예요? 체험적인 신앙인이 되는 거지요. 오늘 다윗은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자신이 체험한, 자기가 힘들고 어려운 중에도 나가서 최선을 다해서 했더니 누가 돌, 돌보아줘요? 하나님이 돌보아줬다고 하는 이 경험담, 그 경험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했어요? 안 했어요? 다윗, 소년 다윗이 나가서 골리앗 장군을 뭐 했어요? 물리치고 어려운 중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놀라운 장수의 역할을 누가 했어요? 누가? 그냥 다윗이 아니라 소년 다윗이 했다 이 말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반드시 체험만 하면 그 체험 가운데 누가 역사해요? 하나님이 역사하는 하나님의 체험, 그 놀라운 도우심의 체험이 있으면 힘들고 어려운 중에도 뭐 할까요? 신앙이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체험이 없으니까 맨날 듣, 듣는 신앙인이니까 몰라. 기도도요. 기도도 저와 여러분이 한, 해본 사람이 알지 안 해본 사람 몰라. 그러니까 왜 저렇게 박수를 치면서 기도하나, 왜 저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나, 왜 일어났다 앉았다 왜 저래? 미쳤나? 기도하는 사람 보고요. 기도를 안 해봤으니까 본인은. 기도원에 가서 보면 구경만 하는 사람이 있어. 구경만. 뭐가 없어요? 체험이 없어. 뭐에 체험이 없어? 기도에. 전도도 우리가 식탁전도 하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경험을 쌓고 있는 거예요. 지금부터 저와 여러분이 막 열매 맺으려고 하면 안 돼. 시행착오가 있어요, 없어요? 시행착오는 어디에나 있어. 저와 여러분이 지금은 경험을 쌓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그 경험 속에서 하나님께서 열매 맺을 날을 주실까요, 안 주실까요? 반드시 주신다 이 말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떤 일이든지 어떤 일이든지 저와 여러분이 체험할 수 있는 경험, 경험하려고 최선을 다하는, 그러려면 뭐 어떤 신앙? 행함으로 옮기는 신앙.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한 주간을 살아가야 되는데 최선을 다해서 경험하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는, 그래서 역사하시는, 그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반드시 만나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국의 근원이 되시며 만왕의 왕이 되시는 우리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경험적인 신앙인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 많은 그리스도인이 있지만 비경험적인 신앙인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요.
기도해보지도 않고 남이 기도한 것 듣고 기도하면 된다고 말하는 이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본인이 기도하지 않은 자는, 기도의 응답을 받아보지 못한 자는 결국에는 쓰러지고 넘어질 수밖에 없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사랑의 하나님, 여기 모인 모든 권속들 경험적 신앙인 되어져서 어떠한 시련과 환난과 역경이 와도 쓰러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체험하는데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고맙습니다.